미니시리즈 오지현씨의 오지는 하루. 오지현 씨는 오늘 하루를 생각했다. 그녀는 오늘 오전엔가 아니 오후엔가 아니 정오쯤에 일어났다. 오늘따라 비몽사몽 하길래 그녀는 어느 때와 같이 오지현 베스트 플레이리스트에 있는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을 들으며 텐션을 올려야겠다고 다짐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오늘따라 까치가 울고 오늘따라 강아지가 짖고 오늘따라 오늘따라 윗집에서 오카리나를 분다. 오지현 씨는 오기가 생겼다. 내가 오늘 저 오카리나 소리를 멈추고야 말겠어 하고 말이다. 오지현 씨는 더 우리는 볼륨을 올려서 소리를 올렸고 목탁 소리를 올렸고 이 소리 저 소리 그리고 오 소리를 올렸다. 하지만 더욱 커지는 오카리나 소리에 오지현 씨는 U 플러스 AR을 들었다.
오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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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오지.
오지현 씨는 깨달았다. U 플러스 5G가 정답이란 것을 말이다. U 플러스 5G.
오지는데? 아니, U 플러스 5G가 5만 원대로?